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대한민국아카데미미술협회 수석부이사장 김명하입니다. 가을 스케치전에 참여해주신 모든 회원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대한민국 아카데미 미술협회는 사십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지금까지 협회가 운영해 왔습니다. 지금 협회에서는 매년 여러 가지 연례 행사를 가지고 특히 나라사랑 미술대전, 대한민국 아카데미 미술대전, 또 회원전, 기획전들을 통하여 매년 모든 회원분들과 또 일반 대중들이 함께 교감하는 그런 그 열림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 아카데미 미술협회에서는 다양한 기획전을 통해서 새로운 미술 장르를 모색하고 모든 대한민국의 예술인이나 해외 예술인들이 함께하는 그런 훌륭한 단체로서 거듭 노력하면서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일상이 마냥 어렵고 힘든 시기인데 같이 함께 하며 동참해 주시면 굉장히 좋았을 건데, 지금 일상 자체가 이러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빨리 회복되는 아름다운 그런 시간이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회원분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아카데미 미술협회 모든 행사에 건강한 모습으로 항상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